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대구시 동구 신암동 사오일 다시 일 번지 일 호에 들어서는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이 들어서는 위치를 네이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아파트 시세도 살펴보고 대구시 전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에 수요 공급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아울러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이 들어서는 동구 지역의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수요 공급 현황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은 팔백육십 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스물세 평, 스물아홉 평, 서른세 평 이렇게 들어서게 됩니다. 삼십삼 평형 평균 분양 가격은 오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오늘 특별공급, 십일월 십이일 일 순위 청약, 십일월 십삼일 이 순위 청약, 십일월 십구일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지도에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대구역입니다. 동대구역이며 버스 노선이 다니는 주된 통로는 이렇게 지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신천역 가까이에 입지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신천 가람타운 아파트도 보입니다. 이안 동대구 선을 그려서 방향 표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북향이 되겠습니다. 아래쪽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동쪽도 방향을 그려 보겠습니다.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오십구 제곱미터, 그리고 파란색이 칠십사, 연분홍색이 칠십사 비, 초록색이 팔십사 에이, 노란색이 팔십사 비 타입이 되겠습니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백육 동, 백칠 동, 백팔 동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방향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있는 쪽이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남서향 배치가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리는 방향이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에는 정남향과 정동향 이런 쪽은 없는 것 같습니다. 분양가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 백구십일 세대 일 층 삼억 팔천사백만 원, 기준층은 사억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 백팔십육 세대 일 층 사억 칠천팔백만 원, 기준층은 오억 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칠십사 비 타입 오십오 세대 일 층 사억 칠천만 원, 기준층은 오억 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총 삼백십이 세대이며 일 층 아홉 세대 오억 삼천구백만 원, 기준층 이백칠 세대 오억 팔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백십육 세대 중에서 일 층이 네 세대입니다. 오억 삼천만 원, 기준층 팔십 세대 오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참고로 팔십사 타입의 발코니 확장 비용은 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분양가격 오억 팔천에 천오백만 원을 더하게 되면 거의 육억에 가까운 분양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옵션 비용은 뺀 상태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을 평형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 천만 원, 칠십사 에이 타입 천삼백만 원, 칠십사 비 타입 천삼백만 원, 팔십사 에이비 타입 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관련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아파트의 중도금 대출은 총 분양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자 후불제로 대출이 될 것 같습니다. 동대구 더 센트로 근처에 있는 기존 아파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동 신천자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 가격, 여기는 팔백오십사 세대이며 이천십삼 년 팔월 입주한 팔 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 기준 사억 칠천육십만 원, 매물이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신천 청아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천구 년 사월에 입주한 십이 년차 아파트 육백육십오 세대입니다. 최근 실거래 기준 삼억 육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대구 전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에 수요와 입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수요는 만 이천이백사십육, 입주는 만 육천팔십팔, 이십이 년도에 수요 만 이천이백팔, 입주량이 이만 천오백오십구, 이십삼 년도에 수요 만 이천백육십구, 입주량이 이만 오천팔백십이 세대입니다. 수요에 비해서 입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동대구 더 센트로가 들어서는 동구의 입주 수요 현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수요 천칠백삼십이, 입주 사천칠백이십구, 이십이 년도에 수요 천칠백이십칠, 입주 이천오십사, 이십삼 년도에 수요 천칠백이십일, 입주 육천이백오십칠이 됩니다. 오늘은 동대구 더 센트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이 육 개월에서 늘어난 상태라는 것, 청약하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뜨겁긴 하지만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 입주 물량이 많은 것과 인구 감소와 그리고 부동산 규제로 인해 똘똘한 한 채로의 몰림 현상도 더욱 심화되고 있으니 청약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심사숙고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